안녕하세요. 박재현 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몸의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자세가 틀어져서 우리가 몸이 무너지고 그리고 코어 힘이 약하신 분들을 위한 몸의 핵심 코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대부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윗몸 일으키기나 플랭크 자세 이런 거는 일반인들이 많이 하는데 몸이 불편하신 분들, 편마비가 오거나 한쪽이 힘이 없는 분들은 플랭크 자세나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할 경우 허리에 무리가 가서 오히려 통증 유발할 수 있고 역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극 포인트, 코어의, 코어 운동에 자극 포인트만 주신다고 하면 자세도 잡아주고 균형 감각이 좋아질 수 있는데 억지로 무리하게 하게 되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 자세만 잡히고 밸런스만 어느 정도 잡아준다면 일반인스럽게 그리고 몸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운동이 필요하지 몸짱이 되실 건 아니시잖아요. 그쵸? 오히려 더 큰 운동, 운동을 해버리면 역, 역효과 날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고요. 오늘 운동법 시작하겠습니다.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의 준비물은 큰 수건 한 장, 그리고 네모 반듯한 베개 두 개, 그리고 세라밴드 요렇게 세 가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 오른쪽 편마비라고 생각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을 팔꿈치 쪽에 이렇게 세라밴드를 묶어주시고 돌려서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팔꿈치를 최대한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수건 있는 데다가 몸을 엎드리실 거예요. 이렇게 엎드리고 그 다음 베개에다가 하나씩 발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요 자세가 나오겠죠? 그래서 팔꿈치를 겨드랑이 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세라밴드를 당겨서 붙여주시고 고개 밑에 보면서 천천히 배 쪽으로 당겨주시고. 자, 이거는 전에도 제가 알려드렸는데 요거를 처음에 십 회 정도 삼 세트. 우리가 플랭크 자세를 해버리면은 오히려 허리에 부담이 될 수 있어서 편마비가 있는 분들은 천천히 작은 범위에서부터 배 쪽으로 당긴다 생각하시면 오히려 배에 자극만, 포인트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코어 자극만 준다고 생각하시고 배 쪽으로 쭉 당긴다는 느낌으로 겨드랑이 다시 한번 유지해 주시고 밑에 보면서 고개 살짝 들면서 당기고 이런 식으로 십 회 정도 해주시고 여기서 붙이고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붙인다 생각하시고 엉덩이만 살짝 들 거예요. 내려놓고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배 쪽에 힘 들어간다. 엉덩이만 살짝 내리고 다시 엉덩이 살짝 내리고 이런 식으로 십 회 삼 세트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당기면서 엉덩이 들기, 다시 밀었다가 당기면서 엉덩이 들기, 다시 둘, 당기면서 겨드랑이 엉덩이 들기, 셋, 당기고 겨드랑이 들기, 넷, 당기고 겨드랑이 들기, 다섯, 당기고 엉덩이, 여섯, 자, 당기고 일곱, 자, 당기고 아홉, 당기고 열. 자, 저도 이렇게 힘이 든대요. 이렇게 십 회 삼 세트만 해줘도 몸에 코어 운동이 제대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앉아서 하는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페트병 보이시죠? 전에 제가 설명드렸는데 요것은 먹다가 남으시면 준비해 주시고요. 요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 사이에다 이렇게 껴주시고 끝까지 집어넣고 무릎 안쪽에다가 힘을 꽉 준다 생각하시고 최대한 붙여주세요. 눌러주신 다음에 수건을 길게 이렇게 펼쳐주시고 뒤쪽에다가 둘 거예요. 이번에는 오른쪽 편마비라 생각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을 긴장도를 최대한 떨어뜨려서 뒤쪽에 눌러서 손바닥 지그시 근육 이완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수건에다가 손을 올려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팔 뒤로 쭉 우선은 벌려서 바깥쪽으로 외회전되게 만들어준 다음에 건강한 측을 뒤로 쭉 똑같은 자세로 눌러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준비 자세 되셨으면은 가슴을 쭉 펴고 그 다음 팔을 뒤쪽으로 쭉 넘어갈 거예요. 유지, 천천히 허리 세우면서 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가슴을 민다 생각하시고 쭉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유지하시고 뒤로 쭉 살짝 버텨주시고 배를 쭉 내밀어서 스트레칭 쭉 가슴까지 밀어준 다음 다시 배 집어넣고 당기면서 가슴 밀면서 허리 쭉 피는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눌러서 가슴을 먼저 쭉 밀어주고 다시 배 집어넣고 당기면서 다시 가슴 쭉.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밀어주고 가슴 밀면서 배 쭉 내밀어 주시고 다시 배 집어넣고 당기면서 가슴 밀면서 쭉. 자, 요런 식으로 십 회 정도 해주시면 가슴도 쭉 펴지고 허리, 코어 운동도 자세를 잡기 위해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고 허벅지 안쪽 근육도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몸의 신체 균형이 잡힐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십 회 해주시고 쉬었다가 다시 한번 십 회 해주시고 본인이 체력이 되는 만큼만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운동법 잘 보셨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반인이 하는 플랭크 자세라든지 윗몸 일으키기는 기능이 나오기가 힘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몸에 무리가 가거나 허리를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정도의 코어 운동, 그리고 자세를 잡아주는 정도의 코어 운동, 딱 정확한 포인트만 힘을 준다면 좋아질 수 있고요. 몸이 균형 감각이 떨어지는 분들은 코어 운동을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데 이 운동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센터 경기도는 의정부 부천, 서울은 노원 이쪽 센터가 있으니 일 회 무료평가 그리고 일 대일 한 시간 맞춤 재활운동 해드리고 있고요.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은 방문재활, 저희 센터 오기가 힘든 분들 집으로 방문재활운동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블로그, 네이버, 카페, 카카오톡 채널, 저희 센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예약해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